특별히 우리 주님께서는 이 종말의 때 일어나는 징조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거짓 그리스도가 일어나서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까지도 미혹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이비 종교단체나 이단 집단을 보게 되면 그곳에는 실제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분명 성경의 가르침과 다른 그릇된 이단 사상을 선포하고 있는데 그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수많은 사람들의 질병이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무당이 접신하듯이 귀신 들려서 뭔가 접신해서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맞히는 것처럼 입신을 통해서 미래에 일어날 여러 가지 일들을 환상으로 보기도 하고, 어떤 사이비 집단 안에서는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당 천장에서부터 금가루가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이빨이 금이빨로 바뀌어지는 현상들이 실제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종말의 때의 마지막 때의 가장 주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거짓 선지자들이 할 수만 있다면 우리 교회 공동체까지도 미혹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이 마지막 시대에 더욱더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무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마지막 시대에 민족과 민족이 전쟁을 일으키고 지진과 기근이 일어날 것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단순히 물리적인 총과 칼과 드는 전쟁뿐만이 아니라 국가 간의 무역 전쟁을 비롯해서 끊임없는 전쟁은 지금 이 순간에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엄밀히 말한다면 이 세상 공중권세 잡은 자가 한시 동안 이 세상을 지배하는데 이 세상의 구조, 이 세상의 세계관, 가치관의 틀 자체가 영적인 전쟁터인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다 나의 유익과 나의 자랑과 나의 행복만을 위해서 전력 질투하면서 모든 사람이 살아가는 그러한 전쟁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는 본성부터 나는 살아남아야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무언가를 계속하게 됩니다. 공부를 하고 직장을 가고 결혼을 하고 취미생활을 갖습니다. 친구들을 만납니다. 인간관계를 이어갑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좋다고 정해놓은 돈, 명예, 인기, 남들보다 뛰어난 외모, 남들로부터 주어지는 칭찬, 이런 이 세상에서 정해놓은 힘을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얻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좋은 직장을 가기 위해서는 나와 상대하는 사람을 우리가 밟아야지만 내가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오디션을 나가든지 콩쿠르에 나가든지 국회의원 선거에 나가든지 대통령 선거에 나가든지 나와 경쟁하는 사람을 내가 밟아야지만 내가 더 높은 자리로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러한 세상 틀 자체가 영적인 전쟁터이고 누군가를 우리는 마음에서부터 밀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이러한 일들을 딱 한 절로 요약하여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24장 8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라. 여러분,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기가 자신의 인생의 주인 자리에 올라가, 자신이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 자신의 영광과 기쁨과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하나님의 채찍이 무엇이냐? 재난이라는 것입니다. 재난. 이 세상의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소망하고 있습니다. 근데 재난이 일어나가지고 이 세상의 가치가 사라지니까 이제 죽을 것 같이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이 시간과 공간의 세계에서 하나님 말고 다른 대상들로 기쁨과 만족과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고자 하는 그러한 본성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야, 너희들 그런 걸로 삶의 안정 찾아서는 안 돼. 그런 것은 진정한 기쁨을 줄 수 없어. 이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허락하시는 것이 재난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재난하면 뭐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고 재정이 없어지고 몸이 아프고 이런 것들만 재난이라고 생각하지만 돈을 아무리 많이 가져도 그 마음에 진정한 평강과 안정을 누리지 못한다면 그것 자체가 재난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기쁨을 아무리 가져봐도 인간의 마음 안에 뻥 뚫려버린 그 공허함을 채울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두려움, 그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재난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좋다고 하는 가치를 트럭으로 가져도 그렇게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입니다. 재벌가 사람들이 그렇게 행복하지 못하다고 고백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종말의 때에 재난을 주시기로 결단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창궐하는 바이러스를 보고 곳곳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타인을 짓밟는 그러한 본성들을 보면서 내가 안정된 직장을 못 구하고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사업에 어려움이 오는 것들이 내 삶이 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짜 망하는 것은 십자가 붙잡지 않고 종교인으로 입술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살아가는 삶이 진짜 망하는 것이구나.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모일 때마다 십자가를 중심에 놓고 그 앞에서 우리 서로 힘내자고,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 붙잡자고, 우리 나태했던 신앙생활 버리고 다시금 복음의 본질로 돌아가자고 서로 격려하는 유일한 공동체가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 공동체인 것입니다.